안녕 안녕, 냥냥픽의 탐정냥이다옹. 아재개그 두 번째 편이 찾아왔다옹. 바로 시작한다옹. 왕의 꿈은 나무다를 네 글자로? 왕꿈트리. 신을 찌르면? 푹신. 빵이 목장에 간 이유는? 속으로. 냉장고가 화낸 이유는? 쿨하지 못해서. 자동차에 톡하고 치면? 카톡. 차가 놀라면? 카놀라유. 신발이 화나면? 신발끈. 왕과 작별 인사를 할 때 하는 말은? 바이킹. 순대를 누르면? 순댓국. 차에서 가장 차가운 데는? 차가운 데. 어벤져는 어떤 펜을 쓸까? 블랙팬서. 물고기의 반대말은? 불고기. 화장실에서 방금 나온 사람은? 일본 사람. 물은 영어로? 셀프. 군만두는 영어로? 서비스. 물만두는 영어로? 셀프 서비스. 칼이 정색을 하면? 검정색. 땅이 울 때 내는 소리는? 흑흑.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싸웠는데 플러스가 이겼다. 왜일까? 플러스가 더 셈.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나는 소리는? 첨부엉 첨부엉. 세상에서 제일 똑똑한 새는? 하버드. 세상에서 제일 예쁜 돌은? 보석. 들어갈 때는 1000명, 나올 때는 100명인 곳은? 인천 아웃백. 신이 버스에서 내리면? 신내림. 소가 계단을 오르면?
소오름. USB에 더 이상 데이터를 넣을 수 없는 이유는? 기가 차서. 내 키보다 큰 과일은? 키위. 길 가다 나무를 주우면? 우드득. 꽃이 병원에 간 이유는? 수술이 있어서. 식물이 점점 말라가는 도시 이름은? 시드니. 펭귄이 다니는 고등학교는? 냉장고. 해를 취재하는 사람은? 해리포터. 덜 똑똑한 강아지는? 무지개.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갈까? 김밥 천국. 높은 곳에서 아기를 낳으면? 하이에나. 은메달의 무게는? 은근. 참새가 간식을 먹는 걸 뭐라고 할까? 새참. 머리를 감을 때 어디부터 감을까요? 눈. 오이가 무를 치면? 오이무침. 소가 가난하면? 우거지. 반성문을 영어로 쓰면? 글로벌. 삶은. 계란. 소금의 유통기한은 얼마나 될까? 천일. 방바닥보다 높은 바닥은? 발바닥. 곰은 사과를 어떻게 먹을까? 베어먹지. 스님이 택시를 타고 택시 기사님에게 한 말은? 절로 가요. 못 먹는 닭은? 까닭. 왕의 아버지는? 부킹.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색깔은? 질색. 얼음이 죽으면? 다이빙. 넌센스 퀴즈 몇 개나 맞췄는지 댓글로 남겨달라냥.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 냥냥.